지금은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저희 박스가 새로 이사를 해가지고 저도 오늘 처음 갑니다.
신종은 알아요? 아시아게임에서 복싱 금메달 따거든요. 근데 무체대표님 찍은 애가 UFC를 좋아하거든요. 홍보한다고 어그로를 다 끌면서 관중들을 많이 모아.
말하는 오빠 이야.
협찬도 많이 받을 거 아니에요.
아이 아니야.
야, 이야, 네가 그거 해가지고.
시작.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아홉, 좀
말하는 걸로 나오는 걸.
에이, 나는 뭐 장난 아닌데?
네! 저는 저녁 운동을 또 갑니다. 오늘은 이 snatch 하는 날이더라고요. 오전에는 웨이트를 했고 역도하는 날이더라고요, WOD가. 그래서 오늘은 snatch를 조져볼까 합니다. 문.
안내를 종료합니다.
네.
그냥 스타트 라인만 알려줄게. Pull-up bar 라인. 그림을 좁게 잡아야 돼. 그죠? 자, 다리 모으고 힙 틀고.
목이 너무 아파 진짜로.
머리 언제 자를 거야?
와, 너 이렇게 하는 거야.
음흠.
이야, 섹시해. 좋아.
안녕하세요. 코너, 안녕하세요.
산책 갈까? 산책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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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